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10월 31일 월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너는 하나님이 꼭 선택하신 구원의 통로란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구원의 통로가 된 요셉. 구원의 통로가 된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창세기 41장 55절 말씀이에요. 온 이집트 땅도 굶주리게 되자 백성들이 식량을 구하며 바로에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때 바로가 모든 이집트 백성들에게 요셉에게 가서 그가 하라는 대로 하라고 말했습니다. 창세기 41장 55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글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7년 동안 곡식이 많이 나고 다음 7년 동안은 곡식이 나지 않았어요. 먹을 것을 주세요.
요셉은 모아둔 곡식으로 이집트와 주변 나라 사람들을 구했어요. 하나님이 요셉을 사람들을 구하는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나도 구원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구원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아래 활동을 하며 나를 구원의 통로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요. 엄마랑 아빠랑 함께 나는 구원의 통로라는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팟을 옮기면서 나는 예수님을 전하는 구원의 통로예요 하고 외치며 활동을 마무리해봐요. 우리 친구들을 구원의 통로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요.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하나님은 나를 구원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흐린 글씨 구원 통로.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구, 원, 통, 로. 하나님은 나를 구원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구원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오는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저를 구원의 통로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와 포옹하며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구원의 통로로 부름받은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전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구원의 통로로 부르셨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전하며 구원의 통로로 멋지게 쓰임받는 친구들 되세요. 그럼 친구들 내일 또 만나요. 안녕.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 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39장 3절 말씀. 아멘. 요셉의 주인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가 하는 일마다 여호와께서 잘 되게 해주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창세기 39장 3절 말씀. 아멘.
10월 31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